네, 안녕하세요. 오늘 리뷰해볼 제품은 해리포터 칠육사이사 하늘을 나는 포드 앵글리아 제품이군요. 영어로는 Flying Ford Anglia라 써있네요. 어, 미니피규어가 여기 두 개 있거든요. 해리포터하고 론 위즐리, 그리고 여기 부엉이 헤드위그, 그리고 뒤에 보시면은 론의 이제 애완 동물인 스캐버스가 있네요. 이게 나중에 애니마고스가 발표지죠. 리뷰해보겠습니다. 네, 아, 네, 이 제품은 이천이십사 년 이월에 출시됐습니다. 그걸 깜빡했네요. 네, 일단은 봉투가 하나, 두 개 있고요. 그리고 네, 스티커가 또 있는데 저는 스티커를 붙이지 않겠습니다. 네, 그리고 설명서가 있어요. 네, 일단 미니피규어 해리부터. 네, 그리고 미니피규어 또 다른 주인공 론 위즐리. 네, 지금 자동차를 만들고 있습니다. 제가 옛날에 그 레고 만들 때 누락이 진짜 정말 거짓말이 아니고요. 한 일곱 개 있던 적이 있었는데 진짜 그때는 진짜 충격이었습니다. 그것도 한 몇 년 전이었는데 정말 충격적이었죠. 그때 막 누락돼갖고 막 제가 일곱 개 정도 신청하니까 레고 코리아에서 안 받아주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몇 개는 제가 개인적으로 또 주문을 하고 이제 그 레고 코리아에 전화를 해서 신청해서 이제 담당자분께 말씀드리니까 이제 발송을 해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나중에 완성을 따로 시켰죠. 근데 여기까지 만드는데 이제 첫 봉지 봉지가 끝났습니다. 생각보다 어렵네요. 네, 트렁크까지 완성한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트렁크가 완성됐죠. 나중에 이렇게 트렁크가 벌려서 넣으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아까 그 트렁크에 해리 가방을 넣어볼게요. 이렇게 놓고 닫아주면 되겠죠. 네, 또 블럭을 또 찾고 있습니다. 또 <laughs> 브릭을. 아, 네, 여기 있네요.
지금 거의 다 완성. 네, 완성했습니다. 나르는 자동차, 포드, 그리고 해리포터, 그리고 론 위즐리, 그리고 이제 또 기믹을 또 연출하려면 또 타야겠죠? 일단 잠시, 네, 뚜껑을 열고, 네, 다리가 안 붙이나 보죠? 다리가 <laughs> 네, 이렇게 운전을 하고, 그 다음에 이 안에 헤드위그가 또 있겠죠? 그리고 스캐버스가 아마 트렁크에 있나요? 스캐버스도 같이 태워보겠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타고 날아가다가 이게 기믹이 안 되는 것 같아요. <laughs> 요렇게 아마도 되겠죠. 날아가다 이렇게 이런 상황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네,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이게 파란색 자동차가 엄청 예쁘게 잘 나왔어요. 제가 스티커는 붙이지 않았는데 색깔 자체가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이 색깔이 진짜 정말 멋, 예쁜 것 같습니다. 멋있고 아기자기하고 다른 기믹에서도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일단은 이렇게 운전도 할 수 있고 애완동물도 탈 수 있고, 그리고 또 트렁크에 또 짐도 이렇게 실을 수 있으니까 굉장히 좋은 제품 같습니다. 네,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네, 리뷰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